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으로 함께할 파주다육농원입니다. 오늘부터 파주 장단콩 축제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기온은 좀 떨어졌지만은 자, 그 열기는 자, 아주 뜨겁습니다. 자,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아, 콩 축제는 아, 날씨가 너무 쌀쌀하기 때문에 우리 다육이들이 나갈 수가 없겠죠. 아, 아무리 보온을 한다 해도 야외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지금 우리 다육이들은 못 나가고 저희 농장에서 이렇게 잘 지키고 있습니다. 파주 장단콩 축제, 자, 오, 오늘부터 내일 모레까지 금, 토, 일 삼 일간입니다. 아, 오, 내일은 기온이 또 많이 떨어지니까, 아, 만약에 이제 구경 오시면은 옷 따스하게 입으시고, 아, 저희 거기는 또 강가 옆이기 때문에 그 임진각 광장이기 때문에, 아, 바람이 다른 곳보다, 아, 좀 많이 붑니다. 많이 부니까는요, 옷 따스하게 입으시고, 아, 구경 오시고요. 자, 맛난 먹거리, 좋은 구경거리, 파주 농특산물 한 자리에서 또 보실 수 있고, 많은 또 공연이, 예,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 콩의 역사, 예, 콩의 역사를 가, 가시면은 또 한눈에, 예, 보실 수 있는 그 장이 될 거고요. 자, 이제 파주 장단콩 축제를 아마 이제 파주는 마지막 그 행사로 해서, 아, 가장 큰 행사를, 아, 마무리할 듯 싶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 겨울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죠. 어제 삼한 사원의 날씨가 아니고, 어, 계속 기온이, 어, 내려갈 듯 합니다. 아, 다음 주에도 보니까는 뭐 최고 영하 오 도, 어, 보통 영하 칠, 팔 도 정도, 어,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요. 옷 따스하게 입고 건강관리 잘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그 제가 그동안 실생해서, 어, 공개를 하기로 했던 아이들, 예, 공개를 해드리고요. 지금 숫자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 분갈이 하다가, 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영상에 담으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예, 기회다 싶어서 또 아주 좋은 가격에 에, 또 공개를 할까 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잘 만들어진, 자, 이렇게 하나하나 품종을 보면은요, 아, 상당히 대단합니다. 모주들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를 거치면서, 아, 모, 모주들을 이제 계속 바꿔서 실생을 하다 보니까는, 자, 아주 특이한 개체들, 아주 훌륭한 개체들이, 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즘 창값 많이 어떻게 보면은 많이 떨어졌죠. 많이 떨어지고, 자, 요즘이 아마, 아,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자, 많은 부분들 같이 한번 공유하면서, 어, 가격도 아마 이제 아주 괜찮게, 괜찮게 해서, 어, 드릴 예정이고요. 어, 이렇게 샘플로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는 조금 이제 분갈이를 아마 받으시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을 바로 분갈이를 하셔야 되는 사이즈입니다. 지금 사이즈가, 아, 작은 사이즈는 안 보내드릴 거고요. 분갈이 바로 하실 수 있는 사이즈를, 아, 보내드릴 거고요. 아, 지금 하나하나 이제 또 설명을 해가면서, 자, 이렇게 지금 정리정돈이 된 걸 한번 보여드리고 있죠. 자, 사이즈가 보면 이제 두 가지 사이즈를 제가 오늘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게 좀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고요. 요건 십사에서 보통 이제 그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작거나 좀 크거나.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금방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될 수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분갈이를 해서 보내드리면은 가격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분갈이 하기 전에, 자, 보내드리고, 대신에 가격은 그만큼, 예, 할인하고 또 할인해서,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요게 좀 큰 사이즈 정도 되는데요. 자, 이렇게 자가 지금 올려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약 십사 센티미터, 조금 작을 수도 있고 좀 클 수도 있고, 얼굴 한번 보십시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구성을 이렇게 요거는 열 개를 해놨습니다. 왜 열 개를 해놨는지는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아름답고 예쁜, 자, 환엽도 있고 새엽이지만 잎이 두툼한 것도 있고, 자, 보낼 때는, 아, 제가 랜덤 구성해서 뭐 보내드릴 거고요. 아, 개체를 이렇게 섞어서, 자, 개성이 강한 놈들 기준으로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요 정도 사이즈 같은 경우는 지금 가격이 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면 지금 한 오만 원 정도, 자, 오만 원 정도, 자, 시중에서 아마 할 겁니다.
또 창이 많이 떨어졌다 그래도 자, 지금 오만 원 정도 하는 거를, 자, 낱개가 혹시 필요하시면은 자, 만 원, 자, 만 원 정도가 되고요. 자, 일단 이렇게 열 개를 구성했습니다. 열 개를 구성했을 때 요거를 오천 원씩, 오천 원씩이 아니고 오만 원에, 자, 열 개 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열 개. 자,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요 소진될 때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분갈이를 이제 일부 해놨기 때문에, 에, 자리가 지금 저희 큰 이렇게 온실인데도 부족해가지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심어 놓으시면은 가격이 아무리 떨어졌어도 자, 이 정도 이상은 예, 떨어지기 힘들 거고요. 또 이 정도 포스, 자, 이 정도의 다육이를 자, 개당 오천 원 정도, 자, 열 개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자, 오만 원에 또 택배가, 택배가 무료로 가니까, 자, 어느 정도 저렴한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자, 판단을 하십시오. 자, 실생입니다. 이거 실생을 제가 직접 해서 자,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를 거쳐서 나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 실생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를 열 개에 오만 원. 이렇게 지금 보십시오. 다양하게 있죠, 얼굴들이. 물론 이제 선별을 하겠지만은 구성을 잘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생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이 아마 시중에 한 오만 원 정도 될 겁니다. 혹시 낱개로 필요하시면 만 원. 자, 열 개 오만 원입니다. 자, 창값이 아무리 떨어져도 이 정도 가격이 되기 힘들겠죠. 제가 직접 실생해서 자, 지금 시중에서 이렇게 보기 이런 정도의 다육이 보기 힘들죠. 자, 이거를 열 개에 오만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넘어오겠습니다. 자, 조금 작은 사이즈로 이렇게 넘어오면은, 자, 큰 거는 크고요. 어, 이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이건 이 스무 개를 이렇게 구성을 해놨고요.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이 얼굴도 보면 여기도 다양하죠. 똑같은 품종입니다. 저 큰 거와 요 작은 거에, 예, 같은 품종입니다. 같은 품종이고요. 자, 이렇게 한번 얼굴을 보시고, 자, 이렇게 한번 구성을 된 자, 여기서 다 갈 겁니다. 자, 실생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이것도 보면은 한 이만 원 정도 낮게. 자, 이 정도 품종이면 이만 원 정도 지금 시중에서 할 겁니다. 혹시 낱개로 필요하시면은 제가 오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십 개. 이거는 이십 개 구성해서 오만 원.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개, 이십 개 구성이 요 구성품입니다. 자, 아까 큰 것하고 똑같은 품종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것들이 자라면서, 아, 아직은 이제 칠 센티미터 이제 이상 되고, 어, 지금 보면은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뭐 구 센티미터, 어, 더 큰 것도 있는데, 제가 칠 센티미터 정도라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스무 개 오만 원입니다. 스무 개 오만 원. 자, 이십 개에서 오만 원이고요. 아, 자라면서 이제 이게 포스들이, 어, 자기 얼굴이 또 나올 거고요. 자, 대단하죠. 모양도 그렇고. 자, 제가 자리가 부족해서 요건 바로 받으시면 바로 분갈이를 하셔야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어, 물을 많이 말려서 가기 때문에 바로 분갈이를 해주시고, 자, 요거는 분갈이하고 그냥 약식 분갈이, 아, 대충 분갈이를 하십시오. 분을 많이 털지 말고요. 아, 살짝만 뿌리가 이상이 있는 것만 털고 뿌리가 이상 없는 거는 거의 이제 그대로 옮겨 심어서 관리하시고 이틀이나 삼 일 있다가 물을 주시면 됩니다. 뿌리를 정리했을 때는 열흘 십오 일 있다가 아, 물을 주셔야 되지만은, 자, 약식 분갈이 하시면은 이, 삼 일 있다 물 주셔도 아, 충분하니까요. 자, 요건 스무 개 작은 사이즈. 자, 작은 사이즈도 아니, 아닙니다. 지금 칠 센티미터 정도인데 칠 센티미터 짜리는 거의 별로 없습니다. 칠 센티미터 이상이 될 겁니다. 자, 이십 개에 이건 오만 원. 자, 이건 두 개에 오천 원꼴입니다. 자, 두 개에 오천 원꼴이고요. 자, 각각, 자, 큰 거와 작은 거, 큰 거와 작은 거 한 세트씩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몇 세트 정도 구매를 하셔도, 자, 이 정도 가격은 앞으로 몰라요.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질지 모르겠지만은, 자, 이 정도 가격 앞으로는 힘들 겁니다. 자, 칠 센티미터 정도 이십 개에 오만 원 드리고요. 혹시 낮게 필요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 가지로 구성을 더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십사 센티미터 다섯 개, 칠 센티미터 열 개. 자, 자리가 부족하시고 혹시 자, 요 정도 숫자만 해서 오만 원에 혹시 또, 어, 마치길 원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십사 센티미터 다섯 개, 칠 센티미터 열 개에 오만 원 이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하기는, 에, 저건데 제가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이렇게 또 구성을 해서, 어, 드리는 거니까요. 자, 필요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자, 이런 구성 앞으로 하기 힘든 구성입니다. 제가 자리가 부족하고, 자, 분갈이 하는데 시간이, 예, 좀 걸리고, 자, 품종은 키우다 보면은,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제 만족하시고, 아, 새로운 품종이, 아, 계속 나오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 아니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아까 그 작은 품종과 이렇게, 이렇게 작은 품종과, 자, 이렇게 큰 품종, 이것만 봐도 이렇게 얼굴이 이게 많이 틀리죠. 똑같은 품종입니다. 근데 똑같은 품종 갖고, 자, 제가 실생을 직접 한, 해서 직접 키운 거고, 같은 시기에 실생을 하고 좀 큰 것들하고 작은 것들하고 구분해서, 어, 키워놨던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사실 이렇게 판매를, 아, 분갈이를 해서, 분갈이를 해서, 어, 판매를 드렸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분갈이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제 분갈이도 해, 뭐 분갈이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약식 분갈이를 하실 수 있는 분갈이기 때문에, 자, 이쪽에 사이즈가 큰 것들을 다 분갈이를 해놨고요. 자, 이렇게 분갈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사이즈가 되면은요, 자, 이제 제가 싸게 드려도, 싸게 드려도, 자, 이건 삼만 원 이하에 드리기 힘든, 제가 분갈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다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아까 큰 사이즈가 똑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냥 분갈이 해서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올려놓은 거고요. 이쪽에, 아, 저쪽 큰 온실에 또 분갈이를 쭉 해놓, 해놨기 때문에, 아, 이 정도 부분에 큰 사이즈가, 아, 분갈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권해드리는 겁니다. 자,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는, 자, 열 개 오만 원. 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칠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죠. 칠 센티미터짜리는 칠 센티미터 이상이 되는 스무 개에 오만 원. 자, 이십 개 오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칠 센티미터 열 개, 십사 센티미터 다섯 개 이렇게 해서도 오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소가 좀 여유가 있고 예쁜 걸 다양하게 보시려 그러면은 몇 세트씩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대신에 아, 요 어느 정도 수량이 많은 양은 지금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에, 제가 이제 갖고 있었던 양에서 아직 분갈이 안 한 양이 아, 요 정도 큰 것가 요 정도 양입니다. 요 정도가 판매가 다 되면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매 영상은 자, 이렇게 아주 실생 제가 해놓은, 자, 야심차게 준비를 한 실생, 가격이 아무리 떨어져도 자, 이 가격 이하로 떨어질 수 있을까요? 자, 판매 영상은 요거로 마치고, 자, 구독자님들 기온이 이제 많이 떨어지죠. 떨어지고 금토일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일 모레까지 파주 장단콩 축제 꼭 구경 오셔서 어, 맛난 것 드시고, 예, 좋은 거 구경하시고 아주 좋은 구경거리와 공연도 많이 준비해 놨습니다. 자, 와서 즐기시고, 자, 휴일을 잘 보내고, 자, 올 겨울을 잘 나실 수 있도록 꼭 와서 구경하십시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